이삼십 년대 클래식카 디자인을 특징으로 하는 프로페시는 현대의 미래이자 전동화 전략의 시작점입니다. 현대차 그룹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십사 종에 이르는 전동화 라인업을 갖출 예정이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육십육 조에 달하는 거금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목표는 세계 삼 대 전기차 제조사로 거듭나는 것으로, 유럽의 경우 올해 말까지 라인업의 칠십오 퍼센트를 전동화 모델로 대체할 방침입니다. 프로페시는 현대 전기차 디자인의 표준으로 자리한다는 게 현대의 설명이고, 매끄러운 표면, 짧은 overhang과 긴 휠베이스 등이 완벽에 가까운 비율을 드러냅니다. 흡사 포르쉐 디자인이 떠오를 정도로 멋스럽습니다. 라이트 디자인은 도트 방식으로 독창적인 조형을 뽐냅니다. 실내는 전기차 이점을 최대한 활용, 넓은 공간과 인체공학적 좌석을 제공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스티어링 휠 대신 운전석 우측에 마련된 조이스틱으로 조향을 제어한다는 점입니다. 일종의 개념이기 때문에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휠이 가진 매력이 더 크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현대에 따르면 이 조이스틱으로 조향뿐만 아니라 차의 각종 기능까지 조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상 만능 스틱입니다. 차의 각종 정보를 전달하는 대형 스크린은 이중으로 펼쳐져 있으며 운전자가 운전을 하지 않는 릴렉스 모드 선택 시 다양한 미디어 환경을 제공합니다. 플랫폼은 현대 이브이 플랫폼인 이지엠피입니다. 여기서 이지엠피는 Electric Global Modular Platform의 약자입니다. 해당 플랫폼은 내연기관 플랫폼 대비 작고 별도의 엔진 공간이 필요하지 않아 차종에 따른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프로페시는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현대를 넘어 국산 전기차의 내일을 암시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사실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현대차 그룹이 세계 최고의 슈퍼 전기차 브랜드 리막의 대주주라는 사실을. 겉보기에는 감각적인 디자인을 갖춘 그저 그런 전기차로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 어떤 유닛이 탑재될지 우리는 충분히 유추할 수 있습니다. 현대는 이미 대중전기차 시장의 강자입니다. 유럽에서는 업계 최초로 소형 전기 에스유브이 코나를 선보이며 대중전기차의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앞으로 갈 길은 명확합니다. 슈퍼 전기차, 우리는 현대의 밝은 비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프로페시는 그 비전의 핵심 콘셉트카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문기자였습니다.